페이지 이십이 페이지, 음, 어, 챕터 투 동사의 변신을 하겠습니다. 동사는 영어로 단어로는 verb라고 하고 저는 V로 표시하는데, 동사의 특성은 일단 동작을 나타내는 말이죠. 뭐뭐 한다, 뭐 뛰어내린다. 일단 세상의 동사는 be와 do, be 다섯 개, am, is, was, were. 나머지는 전부 다 do. 이다, 있다, 된다, 이었다, 있었다. 없으면 전부 다 do 동사. 그런데 형용사와 동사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름답다. 그게 이제 어감이겠지만, 아, 이거 움직인 그런 게 아니라 상태를 얘기해. 그러니까 얘는 아름다운 더하기 이다라는 형용사이고, 아름다운은 글을 쓴다, 어, 쓴다, 공부한다, 뭐 설명한다, 이런 것들은 동사이고, 한글에서 그 개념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자, 동사의 변신이란 무슨 말이냐? 그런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거나 to를 붙이거나 동사의 피피형, 과거분사형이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기본 개념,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하나는 현재 분사가 되고 하나는 동명사가 돼요. 동사가 아닙니다. 다른 것으로 변합니다. 동사 앞에 to를 붙이면 이름은 to부정사라고 하는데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 문장에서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동사의 피피형, 세상의 모든 동사는 현재, 과거, 과거분사 이렇게 세 가지로 돌아가, 변신하게 되, 어, 돌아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피피를 과거 분사라고 하는데 저는 동사의 세 번째 브이쓰리로 표시, 표시합니다. 이것들이 동사가 아니에요. 에이비씨 모두 동사를 이용해서 만들지만 동사가 아니다. 동사로 썼기 때문에 동사인 것 같은데 동사 아닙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동사의 ing, 동사 앞에 to, 동사의 피피형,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로 만들었지만 동사가 아닙니다. 자, 비동사 am, is, was, were, 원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동사의 뿌리라고 말을 하고 root라고 하는데 뭐 뿌리가 root입니다. 원형, 원래의 그 기준말, 한글에서도 먹는다를 기본형을 먹다, 간다를 가다 이렇게 외우게 하거든요. 그걸 기본형이라고 하는데 세상의 동사는 딱 두 가지죠. 비동사 am, is, was, were의 원형은 be입니다.
두 동사, am, is, was가 아닌 두 동사는 동사 변화의 첫 번째 브이원이라고 저는 말을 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죠. Go, went, gone. 가, 동, go는 간다. 동사이고 현재입니다. 그걸 동사 변화의 첫 번째. Went 동사입니다. 갔다. 동사 변화의 두 번째. 그런데 gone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건 동사 변화의 세 번째이고 과거 분사이고 같은 말로 피피라고 하는데 동사가 아닙니다. 동사 변화의 첫 번째, 동사 변화의 두 번째, 동사 변화의 세 번째. 동사 변화의 첫 번째는 현재, 한다. 두 번째는 과거, 했다. 까지는 동사예요. 그런데 동사 변화의 세 번째는 동사가 아닙니다. 비동사의 원형은 be, 두동사의 원형은 동사 변화의 첫 번째라는 거. 동사에다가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 붙이고 to를 붙이고 동사의 세 번째 피피를 만들면 동사로 만들었지만 동사인 것 같은데 동사가 아닙니다. 잘 기억하세요. 하나하나 시작할 겁니다. 네, 이 동사의 변신 중요합니다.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